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우리 김호중님을 사랑하고 아끼는 아리스 여러분들, 제가 작년 구월에는 우리 김호중님을 모욕하는 우리 안티카페 세 분을 제가 고발 케이크를 했습니다. 세 분 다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작년 시월 십사일 날 제가 또 일곱 분에서 여덟 분 정도 제가 고소미 과자를 넣었습니다. 그 중에 몇 분이 서울 동부 제과점으로 기소가 됐습니다. 오늘 저한테 문자가 왔는데요. 저는 딴 건 바라지 않습니다. 조사 중에 남을 괴롭히고 남에게 악플하는 게 얼마나 나쁜 짓인지 아마 느꼈을 겁니다. 그리고 기소된 몇 분들 앞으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결과도 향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영찬은 한번 약속을 하면요 꼭 지킵니다. 악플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어그로 몇 분도 조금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차근차근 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릴 텐데 저는 끝까지 추적해서 당신이 악플을 멈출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료와 함께 작년 시월 십사일 제가 서초 경찰 제과점에 고소미 과자를 날리러 갔던 그 내용,
어제 제가 송파경찰서 앞에 가서 왜 이런 고소장을 냈는지 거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거를 그냥 보고 냅두게 되면은요, 이게 다른 제이, 제삼, 제사의 연예인 피해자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에스비에스 상암동 방송국 앞으로 온 건 뭐예요? 사실은 우리 강경윤 기자가 잘못된 취재원을 대상으로 취재를 했고, 그리고 그 내용을 믿었고 잘못된 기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오보를 인정했고 정정보도를 했고 또 나름대로 소속사가 원하는 반론 보도를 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미 시민들은 그 뉴스를 워낙 크게 들었기 때문에 김호중을 모르는 대다수의 시민들은 어 정말 김호중은 배신의 아이콘인가? 그리고 정말 병역비리가 있는 사람인가? 또 도박을 했나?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러한 오해를요 불식시키고 이제는 그러한 오해를 넘어서서요 김호중의 진실을 밝혀야 되고, 케이씨와 케이씨 누나가 있는 그 안티카페 집단이 얼마나 무서운 집단이고, 그리고 한 사람을 그 악플을 통해서 죽일 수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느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썬토소울님이란 분이 사실은 케이씨 누나는 선한 분이라고 했는데, 아니 선한 분이 어떻게 그런 욕을 할 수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갖다 쓰는 만큼 제가 어, 영상 도둑놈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포커스티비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포커스티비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포커스티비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권영찬 커넬대학교 한국 캠퍼스 교수가 송파경찰서의 명예훼손, 업무방해 등의 혐의로 악플을 단 다섯 명에 대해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이십오일 권 교수는 고소를 예고했었는데요. 권 교수는 예고 후에도 악플이 끊기지 않았다며 주장했습니다.
한국연예인 자살예방협회 소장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송파경찰서에 어, 김호중 안티카페를 제가 고소장을 내러 왔습니다. 김호중 안티카페 그 K씨 누나가 사실은 김호중 씨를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는 내용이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은 현재 남대문 경찰서에서 지금 고발인 조사를 마쳤고요. 현재 조사 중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한 메일을 사백 개를 넘게 보내주셨어요. 일단 다섯 분을 추렸습니다. 그래서 K씨 누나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예전에 어 망치를 들고 김호중의 얼굴이 프린팅, 프린팅된 씨디를 어 해서 부셔버렸죠. 세 번째로는 김호중님의 굿즈에 있는 눈을 도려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세 분의 공통점이 뭐냐면 저에 대한 갖은 욕설. 저는 뭐 그분들에 대해서 어 김호중 씨에 대한 인권과 또 그런 내용에 대해서 방송을 했고, 사실은 고발장을 내고 일일이 신고 접수를 두 번 한 거 외에는 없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이제는 저에 대한 욕설과 협박과 험담을 뭐 어마어마하게 해놨습니다. 지난 팔월 십팔일 이후로 뭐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제가 어 사실은 뭐 저 개인적인 일이면 그냥 웃으면서 지나갈 수도 있는데 저 또한도 많이 두려웠습니다. 왜냐면은 한두 건이 아니라 수십 건, 수백 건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보여드리면요. 굉장히 내용이 두껍습니다. 근데 이것도 다 정리를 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신 거 일부만 정리를 해왔습니다. 이제 네 번째는 저보고 방송이랑 강연이 없으니까 어, 그지같이 살고 있고, 그리고 또 우리 트바로티 아리스 우리 어머님들의 등을 쳐서 먹고 산다라고 하는데, 저 실제적으로 나름 잘 나가는 연예인이고 연예인들의 인권을 위해서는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어, 무료로 연예인 자살 예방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연예인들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개그맨 후배들이나 가수 후배들, 배우 후배들 혹시 뭐 결혼하거나 여러 일들을 도울 때 제가 두 발로 다 뜁니다. 다 무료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은 뭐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데 서울중앙지검에까지 고발장을 냈으면 이젠 그만하셔야죠. 여러분들이 자꾸 그럴수록 저는 여러분들을 어, 왜냐면 그렇게 사실은 제가 왜 여러분 카페를 안티카페라고 했냐면요, 네이버에서 제재가 들어갈 정도로 협박과 갖은 욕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실제적으로 네이버에 제재 당하셨잖아요. 그래서 또 마지막 다섯 번째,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주 저를 주도면밀하게 욕설과 함께 명예훼손을 했고 모욕을 했더라고요. 이 외에 한 다섯 분이 더 있습니다. 그분들은 다음 주에 제가 한 삼백 장에 달하는 고소장을 새로 준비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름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고소 예고 후에 해당 행위들이 조금 이제 줄어들었나요?
네.
음, 사실은 고발장을 서울중앙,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일이 신고를, 어, 일일이 신고 접수를 두 번 했는데, 사실은 뭐, 안티분들은 사실은 악플이나 뭐 죽이겠다는 협박이나 저에 대한 욕설, 모욕은 줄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이 늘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그래도 걱정을 던 거는 K씨와 K씨 누나, 안티카페에서는 사실은 팩트가 없는 여러 가지 뭐뭐 하더라, 누가 뭐뭐 하더라는 주장을 내놨는데, 그런 것들은 내용이 언론에 보도가 안 되기 때문에 그것만 해도 참 큰 감사한 성과라고 생각하고요. 대신 저에 대한 공격이나 김호중님에 대한 공격, 또 어, 다른 분들에 대한 공격은 지속적으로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그 원조 카페 회원들 중 일부는 교수님에 대한 비방을 한 적이 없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혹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네네네. 어, 먼저 이 안에 있는데 제일 대표적인 분이 이에요. 저한테 김호중 씨를 망치를 들고 그리고 씨디를 깨는 것도 좋았는데, 일단은 저한테 제가 방송에서 좀 말씀드리기 쉽지는 않은데 개점 세점 끼라고 저한테 어, 도구 베이비라는 욕을 저한테 직접 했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이분들이 어, 쌍욕을 해야지 명예훼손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나 봐요. 근데 좀 더 좀 지식이 있는 분 같은데, 사실은 저는 어 최근에 몇 년 동안 대기업에서 강연을 하고 방송도 일주일에 세 개 정도를 합니다. 그리고 홈쇼핑에서는 어 제가 작년 코로나십구가 되기 전까지는 뭐 네 개, 다섯 개 제품을 광고 모델로 활동했었고요. 어 뭐 연봉이 그래도 연예인 측에서 그래도 한 일 퍼센트 안에는 들어갑니다. 근데 그러한 저한테 어 최근에 방송이 없고 강연이 없어서 그지다, 돈이 없다, 그래서 먹고 살기 위해서 저렇게 트바로티 아리스 분들의 등을 쳐먹고 사는 놈이다 라고 하는데, 그거 자체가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됩니다. 권영찬 교수 보시오. 그리고 권영찬 도구베이비라고 분명히 욕을 해놓고 권 교수 봐라라고 했거든요. 근데 당사자인 저는 못 들어가게 해놨어요. 그래서 제가 팬카페 가입을 하려고 세 번, 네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저는 아예 안 받아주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지를 못하는데 저보고 보라고 하면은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그거는 저보고 보라는 얘기입니까? 아니면 자기들끼리 욕설을 하는 건지, 그게 바로 명예훼손에 해당되고 모욕에 해당되는 걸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뉴스 홍건희 기자였습니다.
아, 정말 잘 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고소가 시작입니다. 어제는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에요. 제가 워낙, 어, 먼저 고소장을 내기 위한 서류, 근데 그것만 해도 백삼십 장이 넘었습니다. 이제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아마 찬찬히 찬찬히 요번 주말이나 다음 주 초까지 제가 그 안티카페에서 제 욕을 했던 분들, 저에게 명예훼손과 모욕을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고소를 할 겁니다. 왜냐?
김호중 씨를 욕했던 분들이 그대로 제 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 중에 단 몇 분이라도 유죄를 받는다는 것, 즉 벌금형을 받거나 또 다른 처벌을 받는다면요, 그건 김호중 씨의 어, 명예를 회복하는 바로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호중 최고, 트바로티 아리스 팬카페 최고, 우리 모두 최고입니다.